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밥 왔습니다. 저는 가끔 이게 완전히 꽂히는 찬양들이 있어요. <laughs> 네, 요즘 제가 꽂힌 찬양에는 말씀 앞에서라는 찬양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정말 그 가사가 제 마음을 너무 감동스럽게 하고 또 그런 삶을 살고 싶다고 다짐하게 됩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분명한 기준이 있고 분명한 목적지가 있는 삶입니다. 분명한 기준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유와 기쁨을 주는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나열된 기준이 없는 삶들을 보면서 다시 기준에 맞춰서 내 삶을 조율해 봅니다. 자, 22장 들어가서 볼게요. 22장 말씀은 유다의 왕들에게 주는 메시지를 모아놓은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유다 말기에 왕들이 어떤 인생을 마감할 것인가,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가에 대해서 하나하나 얘기하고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며, 네, 유다 왕의 집들, 그 왕들에게 이 말을 선포하라는 거죠. 2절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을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그 유다 왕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온 백성에게 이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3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마라. 원래 하나님께서 다윗 가문에게 약속하신 것은 영원한 왕조였습니다. 그들이 해야 되는 거는 이렇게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기준이 돼서 그 말씀대로 살면 정의와 공의가 흐르는 사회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건 거죠. 그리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정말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그들을 돌보는 사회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살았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자, 4절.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하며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왕들에게는 그들의 안위가 영원히 보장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현실은 5절이죠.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그 말대로 행하지 않는 다윗 왕조는 황폐하게 만들 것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하나님 스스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니까 이 말은 폐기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시죠. 6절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네게 길르앗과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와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그들이 말씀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다윗과 솔로몬 때를 지나오면서 이 예루살렘은 정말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환상의 도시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주민이 없는 폐허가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7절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하나님이 바벨론 몽둥이를 써서 이곳을 황폐하게 할 그 사람들을 보낼 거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8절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 옛날에 영화를 알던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왜 이렇게 그 유명하고 아름답던 성읍이 이렇게 황폐하게 됐냐, 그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사람들이 답할 거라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리고 자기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에 그 결과 이렇게 황폐하게 됐다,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왕들, 유다 말기 왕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그들의 잘못과 인생의 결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0절에서 12절은 살룸 왕에 대해서 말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살룸 왕은 여호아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3개월 동안 통치했던 왕이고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갑자기 전사하자 백성들이 그를 대신해서 세운 왕이었죠. 그런데 애굽이 내려오면서 그 바벨론하고 전투에서 무승부로 하고 내려오면서 그 왕을 폐위하고 누구를 세워요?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우면서 여호야김이 자기에게 조공을 바치게 했던 건 거죠. 자, 그 여호아하스에 대한 얘기입니다. 10절.
너희는 죽은 자를 위하여 울지 말며 그를 위하여 애통하지 말고 잡혀간 자를 위하여 슬피 울라. 그는 다시 돌아와 그 고국을 보지 못할 것임이니라. 예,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혀갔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는 안타깝게도 고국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애굽에서 죽는 걸로 그의 인생을 얘기하고 있죠. 11절 여호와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곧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이어 왕이 되었다가 어느 곳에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곳에서 나간 살룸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가 이곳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잡혀간 곳에서 그가 거기서 죽으리니 이 땅을 다시 못하리라. 예, 요시야의 아들 요아스는 이집트에 끌려가서 죽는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죠. 자, 두 번째 13절에서부터 이제 19절까지는 여호야김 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은 조금 전에 설명한 것 같이 애굽에 의해서 세워졌지만 중간에 이제 애굽을 바벨론이 이기잖아요. 패권이 이렇게 바뀜으로 해서 나중에는 바벨론의 조공을 바치는 신세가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즉위를 하면서, 그러니까 특히 그 여호야김은 11년 동안 통치를 했던 왕입니다. 근데 그 통치 기간이 긴데 너무나 악한 왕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씀을 전하면 그거를 막 찢어가지고 난로에 던지지를 않나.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이기도 하고 또 예레미야를 잡으라고 선포령을 <laughs> 내리기도 하고 정말 너무 악한 왕이었습니다. 대체적으로 친애굽 정책을 폈던 왕입니다. 여호야김은 애굽에 의해서 세워지자마자 막대한 조공을 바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조공을 바침과 동시에 뭘 했냐면은 자기의 호화스럽고 사치스러운 생활을 위해서 백성들을 핍박했습니다. 정말 혈세를 빨아먹고 너무 악한 그런 통치를 한 거죠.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13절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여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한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 조공의 양도 막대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사리사욕을 채우려니까 그 조공 플러스 백성들을 착취하는 거죠. 노동력을 착취하고 품삯을 주지 않는 그런 만행을 저질렀다는 것을 고발하고 있죠. 14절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라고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백향목은 시리아에서 많이 갖고 왔잖아요. 그 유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치를 할 때가 아니잖아요. 뭐 붉은 빛으로 치장하고 이럴 때가 아닌데 정말 백성들을 착취해서 정신 못 차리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너무 정확하게 지적을 하세요. 15절.
네가 백향목을 많이 사용하여 왕이 될 수 있겠느냐? 네 아버지가 먹거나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에 그가 형통하였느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네가 지금 백향목 나무로 궁전을 꾸민다고 왕이 될 것 같으냐? 그것 때문에 너의 왕위가 올라갈 것 같으냐? 아니라는 건 거죠. 그러면서 내 아버지 요시야를 얘기합니다. 요시야가 먹거나 마시거나 지금 막 흥청망청하지 않았고 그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했다. 그랬을 때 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그가 형통했지 않냐. 네가 지금이라도 요시야의 길, 아버지의 길을 간다면 너에게 그 형통을 허락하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16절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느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면서 다시 그 부연 설명을 하시죠. 요시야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보살폈다는 거죠. 정의와 공의를 펼치는 그런 사회 문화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거 자체가 예배이자 그거 자체가 하나님을 아는 증거라는 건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여호야김 너는 나를 모른다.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넌 예배자가 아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18절부터는 그가 어떤 죽음을 맞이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네. 여호야김 왕이 11년을 통치하였지만 그가 죽었을 때 아무도 그를 위해서 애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된대요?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그 짐승처럼 매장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여호야김의 명확한 죽음에 대해서는 성경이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은 주석가들이 그가 이제 그 친애굽 정책을 계속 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이 완전 화가 날 대로 화가 나가지고 예루살렘을 공격하고 압박한 건 거죠. 그때 내부의 정치가들에 의해서 바벨론의 화를 잠재우기 위해서 죽였다는 그런 설이 대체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살 당했으니까 왕으로의 대접을 받지 못하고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된 건 거죠.
그러면서 20절부터 23절은 예루살렘에 대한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왕들을 배출하였지만 하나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예루살렘은 고통당하고 그곳은 황폐해지고 백성들도 고통당하고 황폐해졌다는 거죠. 20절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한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니라. 내가 평안할 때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다는 거죠. 경고를 줬다는 거죠. 그들이 평안할 때 곧 심판이 임한다. 니네가 이렇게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면 심판을 당한다. 계속 얘기했지만 그들은, 이게 표현이 너무 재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이 어려서부터 습관이 돼가지고 정말 그냥 끝까지 패역하는 그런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2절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내가 반드시 네 모든 악에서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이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네, 다 목자들, 그러니까 그런 왕들, 리더십들이 다 잡혀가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폐허가 됐을 때 이제 그 뭐 동맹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다 외면하고 철저하게 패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해산할 때 고통같이 고통을 당했는데도 아무도 불쌍히 여겨주지 않은 그런 비참한 인생길을 걸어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자, 마지막 단락은 고니야 왕에 대한 심판입니다. 고니야 왕은요, 여호야긴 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비슷하죠. <laughs> 여호야김, 여호야긴인데요, 이번에는. 네, 그는 18세의 왕이 되었습니다. 네, 18세의 왕이 되었지만, 그러니까 여호아하스처럼 백성들이 세웠어요. 여호야김을 대신해서. 그런데 바벨론에 의해서 3개월 만에 폐위 당하죠. 그 뒤에 시드기야 왕이 이제 통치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에 대한 예언을 한번 볼게요. 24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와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인의 손에 줄 것이라. 예, 인장반지는 왕이 왕임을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반지죠. 그런데 여호야긴이 비록 그 인장반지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빼서 바벨론에게 줄 것이라는 겁니다. 자, 26절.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여기에 예레미야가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함께 잡혀간다고 예언했잖아요. 진짜 그대로 성취되었어요. 그는 그의 어머니와 잡혀가서 다시는 예루살렘 땅을 밟지 못하고 바벨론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바벨론 땅에는 누가 먼저 잡혀가 있었어요? 네, <laughs> 다니엘이 잡혀가 있었죠. 그가 총리로 발탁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유다 사람들의 삶을 어느 정도는 보장을 해줬어요. 그가 비록 지금은 포로로 잡혀갔지만 어느 순간에 왕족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왕의 상에서 밥을 먹고 왕족으로서 누리게 하는 여생을 마쳤거든요. 근데 그의 자손들은 여기 예언된 대로 아무도 왕에 오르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가 70년 만에 돌아온다고 그랬잖아요. 돌아올 때 3차에 걸쳐서 돌아온 거 아시죠? 그리고 3차의 미션은 성벽 재건이 목표였습니다. 그런 사명을 가지고 돌아오게 됐는데 그 3차의 리더십이 스룹바벨이었습니다. 그 스룹바벨이 이 여호야긴의 손자입니다. 비록 왕으로는 돌아오지 못했지만 이스라엘을 재건하는 데 쓰임받은 건 거죠. 자, 27절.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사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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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니라 하시니라. 네, 이 예언대로 그는 다시 유다로 돌아오지 못했고 그의 후손들은 다윗의 왕좌에 앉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22장에 나열된 여러 왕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그들이 왕의 자리에 있다고 해도 그들의 인생을 보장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런 명예와 그런 권력이 그의 인생을 책임지지 못했어요. 오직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어짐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분명해지는 것은 정확한 방향과 목적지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걸 만한 기준입니다. 저는 요즘 많은 것에서 자유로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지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화와 평강이 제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하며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하루로 고고싱입니다.